경쟁사 하이브와 치열한 경영권 다툼을 벌이는 SM 엔터테인먼트 현 경영진 측이 이달 말로 예정된 주주총회를 앞두고 소액주주에게 서한을 보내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1일 가요계에 따르면 SM은 최근 소액주주들에게 SM엔터테인먼트 주주님께라는 제목의 서한을 보냈습니다. 이 서한 봉투 겉면에는 특정 주주가 아닌 모든 주주를 위한 독립적 이사회라며 주당 1,200원 배당이라는 약속이 적혀 있고 이사회 추천에 동그라미를 전 대주주 이수만 제안에 X표를 해놔 눈길을 끌었습니다. SM은 이 서한에서 이번 사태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역사에서 다시 없을 중요한 일이라며 주주님들의 이번 결정에 따라 당사의 미래는 아주 크게 달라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올해 주주총회는 지난 십수년간 이어져온 SM의 거버넌스 이슈를 완전히 해소하고 국내 최고의 아티스트 풀을 보유한 엔터테인먼트사로서 기업 가치를 한 단계 더 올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SM은 특히 별도의 질의응답 문서까지 첨부해 주주 설득에 나섰습니다. SM은 규모도 더욱 크고 동종업계에 속한 하이브의 SM이 인수되면 좋은 것이 아니냐는 질문에 좋은 연습생도, 좋은 곡도, 좋은 안무가와 공연 기획도 모두 하이브가 SM에 가지는 지분율보다 더 높은 지분율을 가진 빅히트 뮤직, 어도어, 소스뮤직, 플레디스 같은 산하 레이블에 먼저 배정할 수밖에 없다고 답했습니다. 또 하이브가 SM 지분을 최대 40%까지만 보유하고 나머지 60%는 일반 주주들이 가지게 되면 SM 주주와 하이브 주주 사이에는 이해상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며 하이브는 SM과 1, 2위를 다투는 업계 최대 경쟁사라고 강조했습니다. SM은 카카오가 9만원의 유상증자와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것에는 찬성하고 하이브의 12만원 공개 매수에는 반대하는 것에 대한 해명도 내놨습니다. SM은 카카오의 유상증자 및 전환사채 발행은 당사와의 전략적 협업을 위한 것이라며 발행 규모가 총 9%에 불과해 경영권이 없을 뿐더러 당사와 사업 영역이 거의 겹치지 않아 당사 주주가치에 도움이 되는 충분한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